어? 저기 탁구대가 있는데?
좋네. 그거 해볼까, 그거?
그게 뭔데?
문제에 답하면서 공을 치는 그건가?
기영할 거면 벌칙 정하고 하자.
그럼 우리 학생회장 얼굴에 죽방 갈기기.
오케이.
오케이.
준비는 다 됐냐?
세 번 틀리면 벌칙이다.
제일 회전 문제는 천왕성의 위성 이름!
에?
시작!
아리엘!
음브리!
티타니아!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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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잠깐만. 문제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?
제이 회전 문제는 전 세계 흑인 대통령의 이름!
케냐 공화국 음아이 키바키!
세네갈 공화국 압둘라이 와데!
오바마.
뺏겼다. 야, 너희들 지금 짜고 치는 거지?
아니, 전혀.
됐어. 내가 문제 낼 거야.
그래, 뭐 얼마든지.
내가 잘 아는 걸로 간다. 국기에 달문형이 그려진 나라의 이름! 말레이시아!
튀니지!
알제리!
파키스탄!
나, 난 말레이시아밖에 모른단 말이야. 얘네 진짜 뭐하는 놈들이야. 됐어, 그냥 너희들이 이긴 걸로 해.